안녕하세요. 산요작티 씨파이브 모델을 소개해볼까 해서 켰습니다. 이 캠코더는 빈티지 캠코더인데 산요작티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캠코더예요. 씨파이브라는 초기 모델이고 이천오 년 정도에 그 즈음으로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굉장히 오래된 모델인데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죠. 저는 이걸 일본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 다행히 굉장히 그래도 상태가 양호한 모델이 왔어요. 양호한 애가. 이렇게 해서 열어볼 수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모습에 반해가지고 구매를 결정하게 됐어요. 너무 귀엽잖아. 이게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 반대로 하면은 셀카, 셀카 모드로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전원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고요. 이 전원 버튼. 잠깐 배터리랑 메모리 카드를 보자면 배터리는 저는 호환 배터리를 구매했고 호환 배터리 뭐냐 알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메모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최대 이 기가까지만 읽을 수가 있어요. 이 기가바이트. 그래서 이 기가바이트를 구매해서 장착을 하고 있고, 초기에는 저희 집에 이 엄청 작은 오백십이 킬로바이트겠죠 아마? 에스디 카드가 있었는데 이걸로 하니까 용량이 너무 금방 가득 차더라고요. 백업을 너무 자주 해줘야 되는 게 번거로워서 그냥 이 기가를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이 밑에 삼각대, 삼각대 장착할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 전원을 켜볼게요. 꾹 눌러주면 들으셨어요? Please set the date. 날짜를 설정하래요. 이렇게 날짜를 설정하라고 나오는데 이게 설정을 안 하고 찍게 되면은 찍히는데 좀 찍다 보면은 포맷하라고 떠요. 자, 일단은 language를 바꾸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메뉴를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옵션들이 있는데 옵션 일, 이가 있는데 아이, 이런 건 필요 없고요. 저희는 여기, 여기 요 옵션으로 갈 거거든요. 이렇게 옵션으로 갔죠? 여기 clock set에서 날짜도 설정하는 거고 language도 여기서 바꿔요. 이게 이렇게 이거를 십자를 누르면 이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되거든요. 이 language 보이죠? 오케이를 눌러주고 English로 해서 하면 됩니다. 맨 처음에 받았을 때는 일본어였는데 저는 English로 바꿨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데이 날짜 설정까지 할게요. 날짜 설정 들어가가지고 이것만 그냥 대충 조금만 만져주면 되거든요. 그냥 귀찮으니까 이 정도로만 맞춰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 나와요. 자, 기능에 대해 설정, 설명을 하자면 이거를 누르면 동영상이 찍히고요. 이걸 누르면 사진이 찍혀요. 동영상 촬영해 볼게요. 자, 이제 촬영 중이에요. 이렇게 찍히는 걸 볼 수 있고, 이게 요, 요거 보이죠? 이거를 위로 올리면은 줌, 다시 내리면은 아웃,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또 이거를 끄고 사진 모드로 가면은 사진은 후레쉬가 나옵니다. 자, 후레쉬가 나오고 찍은 사진은 어떻게 보냐? 이거를 딸깍 내리면은 방금 찍은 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옆으로 넘기면은 방금 제가 찍은 동영상까지 볼 수 있죠. 이거는 사 대 삼 비율로 나오게 되어 있고, 화질은 생각보다 선명한 화질로 나오는데 동영상은 약간 자글자글하게 빈티지하게 나와요. 생각보다 카메라 화질이 좋아가지고 놀랐어요. 저는 딱 이 정도의 기능만 사용하고 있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동영상을 찍다가, 아니, 찍고 이제 잠깐 쓸 일이 없을 때 들으셨어요? 스탠바이 모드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대기하는 모드로 그냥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사실 일상을 찍을 때 카메라 켜는 시간조차 조금 꾸며낸 모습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바로 다시 열어서 이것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뭔가 실시간의 상황을 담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잠깐 보관하고 있을 때 이러고 두면은 그냥 되게 오-, 배터리도 오래 가요. 제가 그 호환 배터리를 샀잖아요. 그 배터리가 확실히 새 거라 그런지 굉장히 장착하면 오래 가고, 이천오 년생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짱짱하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까지 산요작티 리뷰를 마칩니다. 안녕.